이렇게 오늘 다 적어왔어요. 그래서 여수 먼저 가고 올라가면서 순천, 남원 이렇게 갈 거예요. 오늘은 뭐 별거 챙긴 거 진짜 아무것도 챙긴 게 없고요. 전라도만큼, 전라도인 만큼 음식이 맛있으니까 가서 사 먹을 예정이에요. 밖에 비가 많이 와서 미리 차박 세팅을 지하주차장에서 하고 왔거든요. 뒤에 야경 보이시나요? 저쪽에 화장실도 있는데 엄청 깨끗하고 물도 잘 나와요. 차박하기에는 완벽한 장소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포장마차 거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소주 한 사발 하고 오겠습니다. 방금 포장마차에 밥 먹으려고 갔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코로나라 위험하기도 하고, 그리고 아직까지 저는 포차에서 혼밥할 레벨이 아닌가 봐요. 그래서 포장을 해왔습니다. 포장은 딱새우를 해왔어요. 항상 여기가 너무 타서 매번 너무 불편했는데 오늘은 비가 오잖아요. 밖에서 먹을 수도 없어가지고 한쪽만 앉았고 이렇게 앉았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앉으니까 머리도 안 닿고 편해요. 이렇게 기댈 수도 있고. 천재적이었던 것 같아. 중요한 의식. 이거는 여기에 딱 올려놓으면은 간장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시던데 빨대처럼 꼭 뽑아 먹으라고 했는데 이렇게 해야 되나? 딱새우 먹어볼게요. 미쳤어. 진짜 맛있어. 진짜 대박. 와, 이 맛있는 걸 내가 지금까지 안 먹어보고 살았단 말이야?
안 나오는 것도 있는데 너무 힘을 주니까 입술에 가시가 박혀요. 너무 맛있는데? 와사비도 완전 생 와사비 넣어주셨어요. 너무 맛있다. 아, 목에서 안 넘어가. 음, 동안 달려온 보람이 있어. 아, 음. 아, 라면 먹고 싶다. 라면 있는데. 여기에서 라면을 먹을 겁니다. 흘리지 않게. 아, 차 안에서 불 피는 건 처음인데? 차에서 불 안 피려고 다 사 먹으려고 한 건데. 아, 물. 물이 좀 모자랄 것 같은데? 쏟으면 안 돼. 진짜 절대 쏟으면 안 돼, 절대. 아니에요. 오늘은 신라면입니다. 오, 흔들려. 진짜 조심해야 돼. 진짜 이거 쏟는 순간 대참사. 안 돼, 스프가. 이거 쏟으면 그냥 방 잡는 거야. 넣자. 딱, <gasps> 뭐야? 딱새우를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끓고 있는데 새우 한 개 빼 먹어볼까요? 아, 익혀도 맛있다. 물이 조금 많다. 밤바다.
네. 여러분, 딱새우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새우 라면이에요. 딱새우? 딱새우는 여기. 예쁘죠? 한번 빠졌다. 음. 진짜 여수가 낭만이 가득하네요. 사실 지금 어두워가지고 여수 뭐 제대로 보진 못했거든요. 지금 제가 있는 차박하는 여기가 여수 해상공원인가? 해상공원인가 그런데 돌산공원은 원래 차박을 하러 갔어요. 근데 거기는 조금 차박하긴 애매한 것 같아요. 만약 여수 오신다면 돌산공원에서 차박하지 마시고 여수 해상공원이에요. 어, 여기 해상공원 맞나? 오늘의 저녁 끝. 다이어트는 개뿔. 여수 밤바다예요.
여러분, 자려고 누웠는데 지금 밖에 바람이 부는데 차가 흔들려요. 숱한 역한 날씨에서도 아이고 캠핑 많이 해봤는데 차박도 많이 해보고 바람에 차가 흔들리긴 처음이네요. 날아가진 않겠죠? 비가 그치니 바람이 오네요. 제 눈을 의심했어요. 지금 이게 뭐야? 아, 밖에 안 보여서 안개야 왜 이래 날씨 왜 이래 했는데 알고 보니 물기 때문에 그랬네요. Good morning. 어차피 오늘도 차박을 할 거라서 그냥 다 넣어놨어요. 아주 더럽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화이팅!
아가씨, 여기 택배 되네, 아가씨.